네, 지금 저희는 소담중학교에 있는 담배를 피는 모 학생에 대해 인터뷰를 해볼까 합니다. 네, 모 학생, 담배를 언제부터 피시게 됐나요?
네. 저는 6학년 겨울방학 때부터 피게 되었습니다.
네, 근데 담배는 왜 어떤 계기로 피게 됐나요?
주변 친구의 영향이 있었고요. 일단 주변 친구들이 피니까 저도 옆에서 피게 된 것 같습니다.
담배의 해로움은 알고 계신가요?
네, 알고 있습니다.
그럼 예를 들어 해로움을 몇 가지 말씀드려 주세요.
제 주변 친구들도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, 일단 키가 안 크는 것 같고요. 여드름도 좀 많아지는 것 같고, 좀 그런 것 같습니다.
네, 근데 해로움을 알고도 담배를 피는 이유가 혹시 중독 때문인가요?
네, 저도 요즘 끊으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. 중독이 좀 심한 것 같긴 하네요.
네, 그러면 담배를 하루에 얼마나 피시나요?
요즘 하루에 피는 양이 아니라 저 일주일에 한두 개 피밖에 안 핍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